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전국 주택가격 동향조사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천십구 년 삼월 사 주입니다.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인데 매매가격과 전세가격이 모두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한국감정원이 이천십구 년 삼월 사 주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기준이 되겠는데요. 전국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영 점 일 퍼센트가 하락하고 전세가격은 영 점 일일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주간아파트 매매가격 동향입니다. 전국적으로, 어, 이번 삼월 사 주 삼월 이십오일 기준인데요. 마이너스 영 점 일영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전국 주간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는데요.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로 하락했고요. 하락폭이 확대되었죠. 서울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일영 퍼센트에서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로 하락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폭이 지방은 확대가 되었고요. 오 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역시 확대되었고요. 팔 개 도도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되었고, 역시 세종시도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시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전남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인천은 영 점 영일 퍼센트, 광주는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전남과 인천과 광주가 소폭 상승했고요. 울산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충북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전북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부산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경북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충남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제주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등은 하락을 했습니다. 공표지역이 백칠십육 개 시군구 중에서 지난주 대비 상승지역은 열네 개에서 열네 개로 유지가 되었고요.
보합지역입니다. 보합지역은 이십일 개에서 십팔 개로 감소가 되었고요. 하락지역은 백사십일 개에서 백사십사 개로 증가가 되었습니다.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서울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 인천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 경기도는 영 점 일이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먼저 서울입니다. 지난주 서울은 마이너스 영 점 일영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가 하락했는데요. 어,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 불확실성으로 매수 심리가 여전히 위축된 가운데 정부의 규제 정책과 대출 규제 등 다양한 하방 요인으로 대다수 단지에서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면서 서울은 이십 주 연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의 강북구 지역 십사 개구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강북구 십사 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로 하락폭이 유지되었는데요. 종로, 강북구는 눈치 보기 이 장세가 이어지면서 보합으로 전환되었으나 노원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용산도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마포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등 그 외 지역은 투자 수요가 몰렸던 대단지나 비역세권 구축 위주로 호가 하향 조정된 매물이 누적되면서 강북 지역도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강남 지역입니다. 십일 개구가 되겠는데요. 강남 지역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강남 사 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는 대다수 단지에서 하락장이 이어가고 있으나 하락폭이 컸던 일부 단지에서 저가 급매물이 소화되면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양천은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 영등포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투자 수요가 몰렸던 재건축 및 대단지 아파트 매물 증가로 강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는 그리고 김포, 파주 등 인근으로의 수요 유출로 역시 강서구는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인천입니다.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플러스 영 점 영일로 지난주 하락에서 이번 주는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특히 인천의 미추홀구 지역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는 노후단지 위주로 하락으로 전환되었으나 부평구는 플러스 영 점 일일 퍼센트는 어, 교통 등 주거 환경이 양호한 지역을 중심으로 일부 부평구가 상승으로 전환했습니다. 노후주택 비율 높은 계양구는 플러스 영 점 이삼 퍼센트는 개발 기대감, 역시 계양구는 제삼 기 신도시 등으로 일부가 상승을 했습니다.
경기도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로 역시 경기도는 이번 주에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는데요. 먼저 부천시는 플러스 영 점 영일 퍼센트는 역세권 인근을 중심으로 상승으로 전환됐으나 평택시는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 구도심 노후단지 위주로 과천시는 마이너스 영 점 구일 퍼센트 급등세 보였던 신축 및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과천시는 하락폭이 크게 확대가 되었습니다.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오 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 팔 개도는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 세종도 영 점 일일 퍼센트가 하락을 했는데요. 오 대 광역시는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로 오 대 광역시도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광주는 플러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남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는 신규 아파트 입주 영향으로 하락을 했으나, 어, 서구는 플러스 영 점 영오는 주거 선호도가 높은 단지를 중심으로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부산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전반적인 부산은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고 있고요. 신규 입주 물량 누적 등으로 동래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사오 퍼센트, 사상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 등 모든 지역에서 하락을 했습니다. 세종은 마이너스 지난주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세종시도 하락폭이 확대되었고요. 세종시는 매수 심리 위축 등으로 거래가 드문 가운데 세종 도담동과 조치원 구축을 중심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팔 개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도표를 한번 보실까요? 지난 전주, 어, 삼월 십팔일이 삼 주차가 되겠고 이번 삼월 이십오일 기준이 사 주차가 되겠는데요. 전남은 지난 삼 주째 영 점 영 퍼센트였는데 이번 주 영 점 영삼 퍼센트 소폭 상승했고요. 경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인데 역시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유지가 되었고요. 강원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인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제주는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로 역시 제주도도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고요. 충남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사로 하락폭이 확대되었고, 경북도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전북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폭이 확대되었고, 충북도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일오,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로 역시 충북 지역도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전남이 지난주는 영 점 영영 퍼센트, 이번 주는 영 점 영삼 퍼센트, 보합에서 전남 지역은 이번 주 상승으로 전환되었는데요. 그러면 팔 개도 중에서 전남이 일 위를 했는데요. 그러면 전남 지역의 어느 지역에서 상승과 하락을 했는가 보겠습니다. 전남 광양시가 지난주 영 점 삼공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역시 이번 주도 영 점 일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전남 순천시 지난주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번 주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고요. 전남 나주시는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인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하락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목포시는 영 점 영이 퍼센트인데 이번 주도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폭이 유지되었고요. 전남 무안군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고요. 전남 여수시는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으로 하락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팔 개도 중에서요, 충북도가 하락폭이 크게 확대되었죠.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일오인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로 충북은 하락폭이 확대되었는데요. 충북의 팔 개도 중 팔 위를 했는데요. 어느 지역에서 상승과 하락을 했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충북 청주시 청원군은 지난주 영 점 영 퍼센트인데 이번 주는 영 점 이영 퍼센트로 상승폭이 좀 확대되었고요. 충북 제천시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인데 이번 주는 영 점 영영 퍼센트가 됐고요. 충북 충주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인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충북 음성군도 마이너스 영 점 사영 퍼센트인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했으니까 하락폭이 축소되었고요. 충북 청주시 상당구 하락폭이 확대되었고요. 충북 청주시 흥덕구도 하락폭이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삼삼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충북 청주시 서원구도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인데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사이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한국감정원이 말이죠. 삼월에 사 주, 어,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이 되겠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기준이 되겠는데요. 매매 가격도 전세 가격도 전국적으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는데요. 서울은 전반적으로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인데 서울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폭이 약간 축소되는데요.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요, 어, 불확실성으로 매수 심리가 여전히 위축된 가운데 특히 구일삼 부동산 정책 이후 정부의 각종 규제 정책의 영향으로 주택거래가 정체되고 주택 구입을 미루면서 매수 심리가 꺾이다 보니까 대다수 단지에서 가격 조정이 이어지면서 서울은 이십 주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서울 지역은, 서울과 수도권 지역은 계단식으로 계속 하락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보면서 오늘은 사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요. 혹시 여러분들, 어, 지역의 그 아파트, 어, 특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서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